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일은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큰 축복입니다. 육신이라는 감옥에 갇히는 질환, 루게릭병. 여기 루게릭병으로 평생을 고통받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은 스티븐호킹. 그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 사랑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영화는 스티븐이 제인을 만나는 시점부터 시작합니다. 평소 절대 춤을 추지 않는다는 스티븐은
Will you dance?
춤을 추자고 하며 호감을 표시합니다. 학교에서도 천재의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I could only do 9.
사랑도 공부도 스티븐 앞날은 꽃길만 펼쳐질 듯 했죠. 그런데 그때 쓰러지고 맙니다. 병원에서 듣게 된 믿기 어려운 이야기.
It's called motor neuron disease. I'm afraid average life expectancy is 2 years. There's nothing I can do for you.
삶의 절망을 느낀 스티븐. 제인을 밀어내지만 제인은 그의 곁에 남습니다.
I have 2 years to live. I need to work.
I love you.
몸은 점점 악화되어 가지만 그 가운데 자식도 낳고 놀라운 연구 결과로 세상의 주목을 받습니다. 명예훈장까지 받게 되는데요. 그는 2018년 3월 14일 77세의 나이에 별이 되었습니다. 시한부 선고를 받을 만큼 몸 상태가 아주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주 분야 연구의 끈을 놓지 않고 놀라운 학문적 성취를 이루어낸 것이 대단합니다. 그의 옆에 제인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 마지막에
Look what we made.
라는 스티븐 호킹의 말에는 그들이 장성한 자녀들뿐 아니라 그의 목에 걸려있는 명예훈장까지 제인과 함께 만들어 왔고 그것에 고맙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이 50년 동안 투병한 루게릭병의 정식 명칭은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입니다. 이 병은 근육이 사라지고 척수가 있는 운동신경 다발이 딱딱하게 굳는 질병입니다. 뚜렷한 예후나 통증이 없는데요. 처음엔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손발에 힘이 없는 정도입니다. 확진할 수 있는 검사법조차 없다고 합니다. 루게릭병으로 진단되면 3, 4년 정도 생존하게 되며 호흡근 마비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원인도 모르고 치료법도 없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And there should be no boundary to human endeavor. We are all different. However bad life may seem, there is always something you can do and succeed at. While there is life, there is hope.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희망은 있습니다. 질병과 싸우면서도 끊임없이 연구를 진행해온 스티븐호킹의 삶을 진솔하게 그린 영화 사랑에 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위험관리TV였습니다.